네, 우리 귀염둥이 황소 이안이에요. 황소예요, 황소. 뿔도 달렸고요. 응? 오늘은 엄마 생일이에요. 응? 엄마 생일이에요. 응? 엄마 생일날 이안이도 소띠예요. 응? 이안이. 유, 만세. 응? 참, 우리 이쁜 이안이. 또 카메라 쳐다보지요. 음, 그래, 한마디 해주세요. 카메라를 너무 좋아하는 이안이. 엄마 쳐다보고 있네. 응? 엄마 쳐다보고 있네. 응? 응? 오! 음. 우리 이안이는요, 울다가도 서면은 울음을 그쳐요. 서는 걸 너무 좋아해요. 응? 그렇지, 이안아. <laughs>